보시는 분들도 그러겠지만 우리나라 이렇게 그러지 않으니까 그걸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우리나라 그냥 이대로 주저앉지 않아요. 다시 상위권에서 다시 이름이 올릴 날 또 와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처음 찾아뵙게 됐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신의 제자를 길 가고 있는 올바른 길을 가고 싶은 그런 무속인 중에 한 명인데요. 일월아씨당 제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찾아뵀는데 사람들이 2023년도가 끝나가다 보니까 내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네. 네네. 그렇죠.
네, 2024년.
네. 네.
그래서 오늘 해볼 주제는 갑진년 2024년에 저희 대한민국에 대한 국운, 어쩌면 공수 받은 대로 한번 내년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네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이렇게 정부도 이렇게 막 바뀌고 그랬었잖아요. 지금 이제 대부분 되게 시끄러워요.
네.
보면 우리나라가 되게 시끄러운데 그걸 보고 있으면 저도 되게 답답해요.
음,
답답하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갈까 정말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기도를 하고 있으면서 첫째 이렇게 우리가 이제 대선을 치르고 난 다음에 저는 이제 꿈도 꾸었어요.
음, 음,
꿈도 꾸고 이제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이제 제가 이제 그걸 대해서 이제 아, 이건 정말 이건 아닌데요 라고 다시 반문을 했어요.
음,
신령님께 반문을 했는데 일주일 있다가 그 꿈이 다시 꿔지는 거예요.
음, 어,
예, 파란 풍선이 있는데 감사합니다 했단 말이에요.
네,
저도 모르게 감사합니다 했단 말이에요.
네네, 네,
인간으로서. 예, 제자이기 전에 인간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아, 감사합니다 했는데 갑자기 풍선이 빵 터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빨간 풍선이 엄청 크게 부풀어져 있는 거예요.
음, 네, 네네,
아, 저도 모르게 한숨을 쉬었어요. 정말. 아, 한숨을 쉬었는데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랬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딱 한마디 하셔요. 딱 한마디. 빌어라 그래요. 빌어라.
음,
나라를 위해서 빌어라. 그럼 저는 그러죠. 할아버지, 저 혼자 어떻게 빌어요? 이 큰 이 짐을 저 혼자 어떻게 저 혼자 이게 빌고 나갈 수 있을까요?
음,
그랬어요. 그랬더니 너 말고도 우리 제자 말고도 숙제를 받으신 제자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면 같이 빌면 된다는 거예요.
어, 음,
가족들, 신도들 막 비는 것도 있겠지만 나라를 위해서도 저같이 똑같이 숙제를 받고 계신 제자들도 계시다는 거죠.
음, 음,
그래갖고 지금 열심히 지금 나라를 위해서도 빌고 그러고 있거든요.
음.
있는데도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러워요. 이게 정말 언제 끝날지를 모르겠어.
아, 지금 이 상황이요.
네, 이 상황이 지금 23년이 지금 마지막 달이잖아요.
네네,
그럼 내년이 24년이 온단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24년에는 이게 뭐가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가면 좋아.
음,
근데 이 23년에 이 운기가 이 지금의 이 보고 있는 이게 정말 이게 이어져요. 24년까지.
24시간 엄청 시끄러울 거예요.
아, 올해보다 더 시끄러운 한 해가.
네, 시끄러워져요. 예, 앞에서도 좀 시끄럽잖아요.
아, 네네.
근데 이게 지금 올해 들어서 이 막바지에 들어서 더 시끄러워졌어요. 근데 여기서 딱 멈출 것 같죠?
음, 네.
아니에요. 예, 1월달, 2월달, 3월달 엄청 시끄러워요. 이 총선이 올 때까지 엄청 시끄러워요. 아마 우리 국민들이 정말 저 정도야?
네.
저 정도까지였어?
네.
이게 자꾸 보일 거예요.
사건들이 뭔가, 아,
예, 생겨요. 예, 사건들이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더 심한 것도 나오네?
음,
오, 대박. 헐, 이렇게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소리 듣고 헐 그랬어요, 진짜. 헐.
어,
인간의 모습이 여기까지냐? 여기까지 바닥이야? 나라를 지키고 나라 국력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가시는 그 권력자들의 모습이 여기 바닥이야?
음,
정말 이런 밑에 있는 우리 국민들보다 배운 사람들 이게 정말 안 돼요.
음,
예, 기득권만 가지고 있을 뿐이지 이 국민들은 거의 바닥에 내려와 있는 그런 심정이에요.
네네. 음,
지금 마음도 다 그래요. 국민들 다 마음이 그런 상태인데 내년에 가면 이게 좀 나쁜 이 기운도 가지고 끌고는 가지만 중간에 좋은 일도 생겨요.
음, 네네. 음, 음. 어, 그런가요?
네, 좋은 일도 생겨요.
네.
근데 좋은 일도 안 좋은 일도 있지만 좋은 일도 같이 겹치면서 이게 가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이제 대대적인 우리나라에 이제 또 축제가 있잖아요. 중간에.
네.
예, 4월 달에 어떻게 보면 축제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국민들한테 따지고 보면.
음, 그죠.
근데 제가 어느 정당, 어느 편 그런 걸 떠나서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음,
이게 안 좋은 것도 있으면서 지금 좋은 것도 같이 들어온다.
뭔가 변화가,
이제 내 변화가 엄청 크게 와요. 아마 다 이렇게 다 일어서는 그 바닥까지 와요.
어,
국민들이 들고 이렇게 쓸 정도로.
아, 그 정도로 큰,
예, 예, 제가 아, 나 좀만 안 나서도 되겠지.
네.
나는 이렇게 안 가도 되겠지라고 하겠지만 그렇게 안 돼요.
네네.
울분을 토해요. 국민들이. 그 지경까지 가거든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나오죠.
네.
예, 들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이제 대대적인 축제가 벌어지면서 결과는 나와요.
음, 음,
이제 결과는 이제 나온 상태인데, 이제 저는 알고는 있지만, 예, 알고는 있지만, 아직 이제 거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네. <laughs> 아, 천기누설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함부로 그러거든요. 신령님들 함부로 나란 일에 관여하지 말라고 그래요.
음, 음,
말 많고 탈 많고 말해봤자 욕 먹으니까. 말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음,
이제 저만 속에다 담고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에 안 좋은 것들, 지금 개혁해야 될 거, 그게 지금 한꺼번에 쓰나미처럼 고쳐야 될 걸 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바닥까지 보여준 걸 그 한 사람, 다른 새로운 사람이 와서 그걸 바꿔요.
음, 음, 음,
그 바꾸는 과정이 되게 험난할 거예요. 근데 바꿀 수밖에 없는 사정이 오죠. 그래야 국민들이 살아나가고 우리나라 국력도 올라가고 다시 안보적이고 정책 모든 게 이렇게 예, 하반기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요.
어, 네.
24년에 그 12월 달까지 가는 게 아니라 여름 지나고 가을쯤에 되면 어느 정도 그래도 힘들죠.
네.
힘든데 아, 한숨 돌렸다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온다는 거.
음,
그래서 이제 막바지에 또 그게 막 돌아가면서 25년에도 조금 그나마 조금 뒤에는 어수선한 것도 있어요.
아, 또 있나요, 그런 게?
네, 어수선한 것 같이 들어와요.
아,
왜? 이걸 한꺼번에 개혁을 하고 바꾸려고 하면 국민들은 좋다 하지만 기득권 세력에서는 싫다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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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든 막아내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년, 내후년까지는 초까지는 아마 좀 이게 좀 시끄러울 수도 있다.
음,
이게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음,
밟히면 또 일어서는 게 우리나라 사람들이에요. 네, 다시 일어나요.
그죠.
예, 저는 그걸 좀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고요.
음, 음,
지금 이 상황이 우리가 뭘 바꿔야 되겠다.
음,
뭐 바꿔야 할 상황인데 우리 못 바꿨어.
음,
묻은 거 바꿔야 돼. 지금 그 시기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좀 힘들어 하는구나.
음, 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2023년에도 조금 많이 시끄러웠었잖아요.
엄청 시끄러웠죠.
뭐 사건, 사고도 되게 많았었고, 사람들이 많이 다치고, 또 별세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뭐 코로나의 여파, 마약 사건, 좀 강력한 범죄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2024년에는 좀 어떻게 될까요, 선생님?
예, 그렇죠. 예. 음. 네. 그렇죠. 예. 이게 이슈가 내년 초까지는 가요.
어,
이 지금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초까지는 가는데 그게 이제 축제가 지나고 나면 이것도 서서히 들어가요.
음. 어,
이건 언론 플레이밖에 안 돼요.
아, 네,
사실상 보면 마약이라고 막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네.
정작 떠들러 보면 아니에요. 이슈거리밖에 안 돼요.
음, 음,
잡는 것도 추적하는 것도 아니에요.
음,
이슈거리만 당장 만들어낼 뿐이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피디님 잘 보세요. 우리나라 누가 어느 분이 이 양쪽에 있잖아요.
네.
빨간 팀이냐 파란 팀이냐 했을 때 이 빨간 팀이 나라를 잡고 있을 때 상황하고 이 파란 팀이 나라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 권력의 이 대통령 자리까지 올라가섰을 때 차이 나요.
음, 음, 음.
국민들이 살아가는 게.
삶의 그 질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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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질이 엄청 틀려요. 이쪽에는 많이 죽어나가. 기득권은 살아. 국민들은 허덕여. 그죠? 근데 이쪽은 보면 파란 팀 보면 어떻게든 국민을 살아가려고 해요. 이쪽에도 당연히 기득권은 있죠.
음,
있는데도 그래도 양심적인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예.
음,
밑에서 있는 분들 어떻게든 끌고 같이 우리 가자.
음,
이 상태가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사람들이 죽어나간다? 당연히 죽죠. 죽을 수도 있죠.
음,
근데 뻥 터지지는 않아요. 이슈거리를 만들지는 않아요. 왜?
어,
국민들 살게끔 장비를 해놨거든. 하나에서 열까지.
네.
되돌아보거든요. 근데 여기는 되돌아보진 않아요. 예.
어,
무조건 해. 우리는 돈만 있으면 돼.
음, 음, 음,
우리는 기득권만 있으면 돼. 권력만 있으면 돼. 이쪽은 아니야. 민생이야. 다 살아야 돼. 우리 함께 살아. 이 상태가 되기 때문에 사건 사고를 보면 이쪽이 더 많아요.
음, 어,
근데 보면 이쪽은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너무 두들겨 맞고 막 그러면서도 어떻게든 살아갈 보려고 하는 게 보이기 때문에, 다시 말하지만 저는 어느 성향 아니에요.
음, 음, 네.
어느 성향 그건 알고 가셔야겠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그 차이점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음, 아,
이쪽은 잡으면, 권력을 잡으면 힘들어지고, 이쪽이 잡으면 그나마 어느 정도 국력도 올라가고.
네.
왜 우리 막 자존심 막 여기가 빵빵 올라갔을 때 있었잖아요.
네.
예,
<laughs>
전 세계 막 우리나라 막 그 정도. 근데 지금 완전 바닥을 치고 있으니까 너무 아쉬워요.
네네.
근데 보시는 분들도 그러겠지만 우리나라 이렇게 그러지 않으니까 그걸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다시 일어설 수 있겠다.
우리나라 그냥 이대로 주저앉지 않아요.
음,
다시 상위권에서 다시 이름이 올릴 날 또 와요. 그 멀지 않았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시원하게 <laughs> 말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찾아뵙는 걸로 하고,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